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일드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여드릴 컨텐츠 원피스 배틀 꼬리잡기 되겠습니다. 한번 원피스 배틀 꼬리잡기 한번 시원하게 재밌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둘, 셋, 출발!
다음 고객님 들어오세요.
네, 제가 들어갈게요.
네. 영원히 나오지 않으면 됩니다.
해겨! 확인.
<laughs>
자, 오늘 저의 꼬리 색깔은 해겨! 어허, come on.
노란색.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빨간.
자, 오늘 저의 꼬리 색깔은 주황 색깔 꼬리고요. 자, 오늘 과연 첫 번째 아이템이, 첫 번째 원피스 능력이 저의 미래를 봐줄 겁니다.
크흠.
자, 꽝. 자, 꽝. 꽝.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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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크흠.
다음에는 여기 해겨! 꽝.
말드님 아무래도 꽝 뽑는데 재주 있으신 듯.
제가 꽝을 이렇게 많이 뽑았으니까 다른 친구들도 꽝 오지게 뽑았을 거예요. 자, 히켄 2개. 아마 나한테만 꽝이 몰린 게 아닐 거야. 분명히 나 말고도 꽝이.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요, 저기 뭐냐, 제가 알기로는 조각을 모아서 조합의 방에서 하는 걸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이걸로 업데이트를 살짝 변경했어요. 맵이 작으니까는 파밍이 금방금방 되네. 이거 말고 다른 맵을 한번 좀 찾아보는 걸로 아닌가? 애들 다 외곽 쪽으로 나와서. 어? 주황색 양털의 조각. 내 조각 얻었네? 나이스. 나이스! 조각 2개!
Close!
크흠.
뭐시
아저씨,
예예.
혹시 그 조각 좀 있습니까?
부자입니당만?
노란 색깔 하나 있어요?
3개 있어요.
저 노란 색깔 하나만 저랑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랑 교환하죠. 파란 색깔 어떻습니까? 아니, 보라색.
아, 보라색 없는데.
보라 색깔 제가 하나 드리니까 노란 색깔 하나만 줘요.
아, 나 보라색 필요 없는데. 에헴.
그 어떤 색깔이 필요하신데?
빨간색 있어요? 빨간색?
아, 빨간색이 없네.
그거 뭐 있어요? 무슨 색? 무슨 색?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주황색.
오케이. 그러면 보라색 없으니까 보라색 받으러 가는데.
보라색, 오케이.
어디죠 이거? 이거 스폰에 있는데.
그러면 그 조합의 방 앞에서 만나죠?
예, 저도 지금 거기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찾고 있어요.
후문.
<laughs> 아, 후문. 예, 알겠어요. 거기서 만나요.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아, 그래서 에?
아, 여기네.
예.
보라색.
뭐 필요하시다고요?
노란 색깔.
아, 노란색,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안 돼! <laughs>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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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못 먹었는데, 보라색? 어디 갔지?
나도 못 먹었어.
어디 갔지?
니 노란색 다 못 먹었다고 니가 먹었잖아.
그러네?
장난하나?
아, 하나, 둘, 셋.
자, 아이, 니가 먹을까 봐서 그러는 거야.
아!
끊어, 멍청아.
아!
아니, 줬잖아. 할이 많네? <laughs>
크흠.
어? 모든 양털 조각 다 부러졌대. 아이, 그 서버 렉 왜 이렇게 심해?
몰라, 이거 막 두둑 딱 두둑 딱 이렇게 움직여.
안 그런데요?
예? 아니라고요?
혹시 교환 좀 하셨나?
나만 그런 거야 지금? 아, 이거 교환을 하고 싶었는데 지금 좀 양털 힌트 그 조각이 좀 이상하게 떠가지고.
그러면은 본인 필요한 양털 조각이나 뭐 그런 거 좀 많이 있는 거 있으면 교환해드릴게.
어? 저 지금 보라색 3개 모았거든요?
아, 보라 색깔은 이미 저기 뭐냐 다 됐는데 그게.
아, 벌써 다 나가버려. 솔드 아웃 돼버려. 솔드 아웃.
예, 솔드 아웃입니다.
아, 그럼 제가 또 흰색을 2개를 모아놨습니다.
하하, 흰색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하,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연두색 하나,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 혹시 찾는 분이 있나요?
저는 그나마 좀 교환할 수 있는 거라고 본다면 노란 색깔?
노란색? 오케이. 이게
그럼 본인이 필요한 거 지금 말씀하신 색깔은 제가 없는데 뭘로 드려야 되나 그러면 나는?
빨간색이나 연두색 둘 중 하나 있으십니까?
아! 빨간색이 있습니다.
그만!
오케이, 오케이. 노란 색깔 몇 개?
하나.
하나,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그 정문 분수대에서 만나죠. 그 성 안쪽 분수대.
아, 어딘지 알지, 어딘지 알지. <laughs> 뭐라는 거야?
자, 빨간색 드렸습니다. 노란색 하나 주시죠. 방금 드셨어요, 빨간색.
아, 먹었네? 아, 오케이.
안 먹은 척 하지 마.
마일드님 우승하시면 제 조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 까비, 까비. 근데 나 하나만 보여줄 거 있어. 하나 보여줄 거 있다니까?
오케이. 제가 조카들 좋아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 어디 갔어? 나도다! 여기 아닌가? 저기요. 왜 내가 하려던 짓을 당신이 해?
본인이 크로즈!
아! 당신 어디 있어? 일로 와. 뭐야? 크로즈 또 외쳐가지고 주변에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
일단 수고하세요.
오케이, 좋은 교환이었습니다.
네.
이런 혁바이보.
여보세요.
아, 저 조각 좀 교환 좀 하려고 하는데.
여보세요. 네, 저 근데 뭐 있는 거 없는데.
그러니까 그 뭐 있는 거 얘기해 보세요. 그나마 갖고 있는 거.
저 그나마 가지고 있는 게 연두색 두 개. <laughs>
그게 끝?
그리고 노란색 하나랑 파란색 하나.
아, 노란 색깔 하나랑 뭐랑 교환하고 싶은 거 얘기해 보세요. 빨간색, 주황색 하나씩 있습니다. 각각.
아, 주황색?
주황색 오케이.
아, 오케이.
어디 계십니까?
저 지금 거기 우리 그 파는 곳. 응.
저기 조합의 방. 뭐야 이런 젠.
아, 아, 왠지 사람이 많더라. 저기 사람 많더라고.
왜냐면 이제 퍼블 당하고 싶지 않으니까 빨리 캐내야 되거든.
그러는데. 아, 아이라이릉 뭐 필요하다 했었지?
여기 계시네. 자, 주황 색깔.
뭐 필요하다 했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그치, 노란색, 노란색. 오케이.
이거 한 대 맞아보실래요?
오케이.
이거?
뭔데요? 어, 네.
맞고 죽으면은 내가 손해인데. 아니, 없던 걸로 해요. 수고용. 아, 혹시 조합에, 나 잠깐만, 나 모니터 이상해졌어.
까비. 아, 네네. 네? 왜?
어? 너 크로즈 맞고서 모니터 이상해졌는데?
아, 진짜 어떡해?
아, 잠깐만, 지금 왼쪽 모니터 꺼졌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 진짜, 진짜? 헐. 아, 이 사람이!
수고잉!
이래서 사람은 연기를 잘하면 안 됩니다. 봤지? 봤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크흠.
아, 이제 앞으로 애들한테 혁이한테 이런 걸로 낚아야겠다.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여보세요?
야, 혁아!
아!
저기 뭐냐, 양털. 잠깐만. 뭐야?
왜?
자, 시청 잠깐만요. 야.
어?
아, 나 왼쪽 모니터 꺼졌어, 지금.
왼쪽 모니터 꺼졌다고?
야, 잠깐만. 아, 나 어디지? 야, 리스폰 지역 쪽으로 잠깐 와볼래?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는 중. 겁나 뛰어가는 중.
나 지금 저기 옆으로 좀 이렇게 해봐봐. 이게 좀 밀어 넣어봐봐. 아, 잠깐만. 아, 모니터 왜 갑자기 망가져, 이거. 아, 인터넷도 안 되더니만 모니터까지 말썽이네, 이거. 아.
이거 모니터 잠깐 꺼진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전원 버튼이 안 들어와. 야, 나 지금 움직여지긴 하냐?
아니, 나 아직 <laughs> 리스폰이 아닌데?
아, 언제쯤 오는겨?
한 5초?
5초 확인. <clears throat> 어느 쪽에 있지, 나?
어디 있는데? 나 지금 리스폰 쪽인데?
나 리스폰 쪽에 안 보여. 나 아까 리스폰 쪽에 복도 그 가는 그쪽에서 그거 됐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마우스 움직이고 있어. 살짝만 왼쪽으로 해봐.
살짝, 살짝, 이만큼?
아, 조금만 더.
이만큼?
조금만 더.
이만큼?
됐어, 됐어. 그리고 W 살짝만 눌러봐, 살짝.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지금 나 딱 보여. 움직이긴 해.
잠깐만, 일단 모니터 선 저기 뺐다가 꼽긴 뭘 꼽아?
아! 이걸! 나한테 왜 그래! 말해!
크흠.
결정적 두 번째 힌트, 제발. 첫 번째 힌트가 H였죠. 자, 과연 두 번째 힌트는 지금 썸네일 그려주고 있는 게 할이거든요. 가겠습니다. 가래찐! 가래찐! 크로즈 15칸. 크로즈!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우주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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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아이고, 이제 일단 한번 살려.
아?
여보세요?
아니, 아, 이거 잘 쏘댕기셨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왜요? <laughs> 왜요?
죽으셔야죠. 퍼플 당한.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 마요!
아이스 사브로! 이제 가셔야죠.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
아, 한번 살려.
네네네네네.
아, 아이고, 아깝게 됐네요.
아! 아, 나.
스메마센. <laughs> 잘못 잡았어. 그럼 페미가 연두색이었어? <clears throat> 그럼 내가 혁이 잡으러 가면 되겠네? 간다.
안녕하십니까.
아, 무슨 일이세요?
아이고, 혁이님이 저 죽이려고 했는데 겨우 도망쳤습니다.
아, 혁이가?
예.
아니, 본인 무슨 색깔이길래 혁이가 잡으려고 그래?
아이고, 빨간색입니다. 당신이 잡는.
뻥을 치시네.
뻥 같습니까?
본인 보라 색깔이라는 거 이미 압니다.
그럼 한번 잡아드릴까요?
힌트 다 봤습니다.
야, 그렇게 나오시는 겁니까 진짜? <laughs>
어떻게 나가드릴까 그러면은 2-3 작전으로 나가드릴까? 아니면 plan B로 나가드릴까?
아무렇게나 좋습니다.
하, 어리석구만. 지금 본인이 빨간색이라고 지금 저를 협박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크흠.
내가 지금 피하고 다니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은 잡으러 다니는 게 맞는 걸까? 우리 투수 형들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요즘에 내가 승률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내가 혁이를 잡으러 가? 아, 몰라. 들이대. 이미 칼을 뽑았기 때문에 무라도 썰자. 안 되겠다. 칼 뽑았으니까 뭐라도 썰어. 그리고 혁이랑 맨날 1대1 하는 것도 재미없었는데. 크로즈! 아이스삽으로 홀랄랄랄랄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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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삽으로 홀랄랄랄랄랄! 아이스삽으로 홀랄랄랄랄랄!
아이 잡아, 아이 잡아. 됐지? 자, 그러면 나는 이네 잡는 거고.
마일드님.
아, 왜 자꾸 전화를 하십니까? 무슨 일이세요?
아이, 조커님 매수하셨어요?
매수는 뭘 매수해요? 저는 그런 해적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와가지고 여기 앞에 마일드님 찾았다고 같이 때려달라고 하는데.
아, 그런 쓰레기였습니까, 그 친구? 오호. 야, 그 친구 이렇게 안 봤는데.
아유, 여러모로 웃기네요, 오늘. <laughs>
하하, 이 친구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아하, 이럴 줄 알았어.
혹시 조커님 위치 아세요?
이럴 줄 알았어. 공격을 하는구만. 시장가, 시장가.
시장가, 오호.
내가 안 잡아줄게. 잡아.
오케이.
내가 너 안 잡을 테니까 와서 잡아. 내가 코끼리 동상 쪽 있지? 그 오프닝 쪽.
예, 예. 네네.
내가 그쪽으로 끌고 갈 테니까 잡아. 간다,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글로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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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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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잡아, 잡아, 잡아!
이분 나 때리면 안 될 텐데.
빨리 가, 잡아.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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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야, 저거 안 될 친구네, 저거.
네, 알겠.
이간질, 아, 야. 야, 하긴 해적들은 이간질을 해야지.
야, 이걸 또,
그게 해적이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해적끼리도 의리 이런 게 있는데, 이야, 이게 안 되겠네, 이거.
근데 나도 아까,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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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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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찾았음, 찾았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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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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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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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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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 와, 오지 공격하네.
네네. 방구! 소리방구! 소리방구! 어딜 가십니까? 소리방구!
그렇지, 그렇지.
아, 일로 와, 들어와. 어딜 가? 어딜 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스 사브로 홀랄랄랄랄랄. 아이스 사브로 홀랄랄랄랄랄. 아, 이제 이네 너무 오케이, 됐어.
파르티전!
야, 저 친구 이만용이었네.
오케이. <laughs> 안 좋은 친구입니다. 저 정비하고 이제 중앙에서 시원하게 한판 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언덕 위치 좋은 곳을 선점하시다니.
바로 뛰자.
원딜은 거리를 벌려야 하지. 원딜은 거리를 벌려야 하지. 원딜은 거리를 벌려야 하지. 원딜은 거리를 벌려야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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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에헤, out of range. 잠깐만. 왜 이렇게 잘 피해? 야, 그라우즈! 안 돼!
아니, 거기 고객님, 아기 몇 살이에요?
아, 저기 57이요.
<laughs>
<laughs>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